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최근 한 자릿수로 줄어든 코로나 확진자에 조금씩 꺼져가던 코로나 불씨에 기름을 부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용인에 거주하는 이십구 세 남성이 코로나 확진을 받은 뒤 동선이 공개됐기 때문인데요. 거두절미하고 용인시 기흥구에 살고 성남시 분당구의 한 소프트웨어 업체 직원인 이 남성이 다녀간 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동선 다 보셨나요? 뿐만 아니라 연휴가 시작됐던 삼십 일에는 송파, 가평, 춘천, 홍천에도 방문했다고 합니다. 논란이 일자 이 용인 거주 확진자 남성은 자신의 잘못이라며 사과의 글을 올렸습니다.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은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연휴 기간 동안 여행 및 클럽 방문은 변명할 여지 없는 자신의 잘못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자신이 방문한 클럽 중 게이 클럽이 포함되어 있어서인지 자신을 둘러싼 추가적인 루머, 억측 등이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면서 자제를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자신의 루트로 인해 한동안 잠잠했던 지역사회 감염, 무분별한 감염이 또다시 발생하게 된다면 엄청난 비난은 피할 수가 없게 됐는데요. 자신의 잘못임을 밝히는 사과글에는 비판은 겸허히 받아들인다고는 했지만 글의 팔십 퍼센트는 모두 억측을 자제해달라는 뭔가 취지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요새 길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 코로나 확진자 수 감소, 조심하자라는 인식 등이 조금은 약해져서 그런지 마스크를 쓰고 다니지 않는 모습도 보이곤 하는데요. 일단 현재 발생한 상황으로 인해 추가 확진자가 많이 나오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플러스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코로나 상황에 우리 모두 생활 속 거리두기를 조금 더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